안녕하세요. 정비사 출신 네버카 최용훈입니다. 정비사였던 제가 엄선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해당 차량 보시고 구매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사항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알아보고 차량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하이브리드 세단의 명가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럭셔리 모델입니다. 렉서스는 국내에서 물론 꾸준히 신뢰받는 브랜드로 부드러운 승차감과 뛰어난 정숙성, 그리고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는 이러한 브랜드 철학을 고스란히 담아냈으며, 특히 럭셔리 트림답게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과 최첨단 편의사양까지 더해져 운전하는 즐거움과 탑승하는 모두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차량입니다. 연비 효율 또한 뛰어나서 도심과 장거리 모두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고요. 가족용이나 비즈니스용 세단으로 손색 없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이 차량 지금부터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스펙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식 이천이십이 년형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칠 세대 럭셔리 오 인승 모델 일 인 소유 차량으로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고요. 차체 및 일반 부품, 엔진 및 동력 전달 계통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법인의 장기 렌트 출고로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매끄럽게 조화를 이루어 복합 연비 약 십칠 킬로미터를 자랑하고 있고요. 럭셔리 트림에는 다양한 편의사양이 있는데요. 전동 썬루프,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통풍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중고차 특성상 전면부에 스톤 칩이나 사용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흠집 깨짐 없고요. 전면부 렉서스 그릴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보조석 헤드램프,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문콕 없고요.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앞도어, 뒷도어, 뒤쪽 쿼터 패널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주 훌륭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 휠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보입니다. 훌륭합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요. 붓터치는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쪽 쿼터 패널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 컨디션, 가장자리에 사용감은 보이지만 비교적 양호한 모습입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비교적 양호합니다. 트렁크 lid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단부까지 이상 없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리어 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보조석 리어 램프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뒷범퍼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트렁크 스위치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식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아주 넓은 모습이고요. 쾌적한 모습입니다. 아래에 커버를 여시면 리페어 키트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에 가니쉬 부분은 약간의 사용감은 보입니다. 상단에 트렁크 개폐 버튼 위치해 있고요. 투명한 차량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실번호판 공개해드리고 있고, 차량번호 구오팔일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보조석 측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보조석 휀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이고요. 뒤쪽에서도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는데 아주 훌륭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은 보입니다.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 휠 컨디션, 가장자리에 주차 흠집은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셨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한번 꼼꼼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시트 포지션을 조절하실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투톤으로 적용된 도어 트림 아주 럭셔리해 보입니다. 썬팅 상태 양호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연식 대비 사용감은 있지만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lumbar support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 차량 속도나 각종 도로의 제반사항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계기판 적용되었습니다. 실주행거리 오만 팔백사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스티어링 휠 오염되거나 까짐 없는 모습이고요.
왼쪽에 블루투스 미디어 버튼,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tilt telescopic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상단에 빌트인 캠 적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스티커 자국이나 오염은 없는 모습이고요. 넓은 화면에 내비게이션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공조기 컨트롤 가능하십니다. 아래에는 물리적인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하단에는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후석 전동 커튼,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단자 두 개 있고요. 후진 넣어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의 후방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우스 타입의 터치 컨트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 메뉴, 뒤로 가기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Auto hold 이브이 모드 적용되어 있고요. 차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손상되거나 찢어진 곳 없는 모습이고요. 보조석에도 브라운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없는 모습입니다. 센터 콘솔 안에는 넓은 수납 공간과 십 포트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고요. 이 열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보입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오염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아주 훌륭합니다. 두 개의 송풍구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에 십이 볼트 시가제 십 포트 단자 두 개 적용되었습니다. 넓은 legroom, headroom 보실 수 있고요. 아주 넓은 실내 공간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열에서 일 열 실내 모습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아주 쾌적하고 넓은 실내 공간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차량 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전차주분께서 너무 관리를 잘해주신 덕분에 아주 양호한 컨디션으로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여기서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 보조석 뒤쪽 휀다 단순 교체로 아쉽게도 유사고 기준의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단순 외관 교체로 주행 중에는 전혀 문제없는 차량입니다. 법인의 장기 렌트 출고 차량으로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중요하게 보셔야 할 항목, 특별 이력란에 침수 화재 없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 엔진이나 미션 등 기계적인 컨디션 누유 누수 없는 차량이고요. 그 밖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불량 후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은 물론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하이브리드 시스템 관련 부품 오 년 또는 팔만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고전압 배터리 십 년 또는 이십만 킬로미터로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마무리 스펙 정리해드리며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식 이천이십이 년형 렉서스 ES 삼백 에이치 칠 세대 럭셔리 오 인승 모델 일 인 소유의 차량으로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고요. 차체 및 일반 부품, 엔진 및 동력 전달 계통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법인의 장기렌트 출고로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매끄럽게 조화를 이루어 복합연비 약 십칠 킬로미터를 자랑하고요. 럭셔리 트림에는 다양한 편의 사양이 있는데요. 전동 썬루프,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통풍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내외관 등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한 차량인데요. 네버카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았고요. 렉서스 이에이치 삼백 에이치 럭셔리 차량 금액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버카에서 드릴 수 있는 차량 금액은 삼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엄선된 차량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네버카 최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